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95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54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하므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더라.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일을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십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는 너희 조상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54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마음이 깨끗해야 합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기를 청하여 들어가 앉으셨는데 예수님께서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함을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깁니다. 이때 예수님은 겉만 깨끗게 하고 속은 썩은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속을 깨끗이 하는 방법으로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종교적인 의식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탐욕과 악으로 가득 찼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외적인 청결에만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면의 상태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겉만 중요하게 여기는 바리새인에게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마음이 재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탐욕과 악독함이 가득하기에 이제 속을 깨끗이 해야 하는데 이를 위하여 구제하도록 말씀하십니다.
물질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과 이타적인 행동이라는 점을 일깨워 주십니다. 신앙은 단순한 종교적인 규칙 준수가 아닙니다. 마음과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을 모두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외적인 종교적 행위나 전통에 매몰되기보다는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고 탐욕, 교만, 악의를 버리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구제와 같은 이웃을 향한 구체적인 사랑의 행동으로 내면의 청결함을 증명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속에 탐욕과 악독함이 가득하지만 마음에 가득한 죄악을 회개하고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함으로 속을 깨끗이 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섬기는 삶을 삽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바리새인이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버렸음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중요함을 말씀합니다. 또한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고 평토장 한 무덤 걸음을 말씀하시면서 화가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42절에서부터 6가지 화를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는 3가지 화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외적인 규칙을 철저히 지켰지만 내면의 중요한 가치인 공의, 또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것을 소홀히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기에 공의와 사랑을 실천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리새인들은 회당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명예와 인정받는 것을 신앙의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평토장 한 무덤에 비유하십니다. 겉으로는 깨끗하고 경건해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죽음과 부패로 가득 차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배, 기도, 헌금 같은 종교적인 행위를 하면서도 정작 이웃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데 소홀하지 않은지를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신앙을 남에게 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삼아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나 사회에서 높은 자리나 명예를 탐하기보다는 겸손한 자세로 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형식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진정한 마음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더 깊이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본을 보이는 삶을 삽시다. 본문에서도 세 가지 화를 말합니다. 이는 율법교사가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자기는 한 손가락도 손을 대지 않기에 화가 임합니다. 율법사들은 선지자들에 대한 최대한의 존경심을 남에게 과시하기 위하여 옛날에 죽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아름답게 장식하지만 이는 악함을 은폐하기 위한 이선에 지나지 않기에 화가 임하고 율법교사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특권을 오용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함으로써 천국에 들어가는 자의 길을 막고 있기에 화가 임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율법교사들이 사람들에게 지기 어려운 짐을 지우면서 자신은 그 짐을 덜어주지 않는 이선을 심판하십니다. 율법교사는 유대교의 전문적인 율법 해석자나 율법교사로서 특권을 누린 자로서 장로들의 유전에 대해서 율법의 해석을 하는데 모세의 율법에도 613조를 제정하여서 성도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지만 자기들은 손가락 하나도 이 짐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 또한 조상으로부터 죽임을 당하여 묻힌 무덤을 다시 쌓고 비석을 세워서 선지자들의 정신을 계승하는 것처럼 선전하지만 이는 자신들의 악함을 은폐하기 위한 이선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자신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고 다른 사람들까지 가는 길을 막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율법적인 의무가 아니라 사랑과 기쁨과 표현임에도 다른 사람들에게 신앙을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돕는 자로서 자신의 지식이나 권위를 내세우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도와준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역사가 주는 교훈을 깨닫고 자기 삶에 적응할 줄 아는 역사의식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없고 형식만 있는 역사의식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려 뜻을 되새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말씀을 혼잡게 해서 구원의 길을 막아서는 자가 아니라 본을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여서 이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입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신 후에 그 집에서 나오시는데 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채잡고자 노리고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 거세게 반발합니다. 그의 말을 채잡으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은 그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듣고 마음이 더욱 안악해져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로 꼬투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신앙생활에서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가르침에 대해 비판적이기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듣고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불편한 진리라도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읽는 당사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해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가진 신념과 가치가 진리에 부합하는지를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진리에 대한 저항이 아닌 수용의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들어서 성령의 감동으로 믿음이 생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뿌리가 내려서 자라게 되어서 변화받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행동하여서 변화를 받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54절이었습니다. 화 있을진저란 제목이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이 깨끗해야 합니다. 두 번째, 겸손한 자세로 섬기는 삶을 삽시다. 세 번째, 본을 보이는 삶을 삽시다. 네 번째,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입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속에 탐욕, 악독함이 가득하지만 마음에 가득한 죄악을 회개하게 하옵시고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함으로 속을 깨끗이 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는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의 변화를 추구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더 깊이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말씀을 혼잡게 해서 구원의 길을 막아서는 자가 아니라 본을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며 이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행동하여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95장입니다. 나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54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하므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더라.